800m 경주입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제주의 금요경마 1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한 건에서 5번 동백미소 바깥쪽 7번 동심초가 빠른 출발로 7번, 5번, 1번, 3번, 9번 순으로 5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은 7번 동심초가 잡았습니다. 1마신차 여유가 있는 7번 동심초 타조 강수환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마치고 있고 바깥쪽 2위권 10마인 3번 신발진, 그 안쪽에서는 2번 백호일마가 차분하게 2, 3위권, 인코스 1번 만수로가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오면서 7번, 2번, 3번 그들을 1번, 4번, 9번, 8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7번, 2번, 3번, 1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7번 동심초 바깥쪽 2번 백호일마 관심마인 3번 신발진, 3세 앞마린 3번 신발진이 4위권 밀려있고 안쪽에서는 1번 만수로가 빠르게 선두권까지 공략해 나섭니다. 안쪽에서 노려나오는 1번 만수로, 바깥쪽 7번 동심초가 근소하게 2위권 밀려있고 3, 4위권에 3번, 4번, 9번 3마리가 뭉칩니다. 선두 안쪽에서 1번 만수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7번 동심초 팽팽합니다. 1번, 7번 두 마리 간격은 반마신차, 바깥쪽 3위권 7번 동심초와 외곽으로 10번, 9번 두 마리말, 4번, 1번, 4번, 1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박성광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4번 고출력이 빠르게 노려나오면서 선두권까지 장악을 해 나왔습니다. 안쪽 타조 김홍건 기수와 첫 호흡을 맞췄던 1번 만수로가 2위로 밀려났고 3위에는 바깥쪽에서 10번 빛사랑. 6등급 신예들의 경합 800m 레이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가장 외곽으로 10번 마마퀸, 안쪽 7번 천하황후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7번, 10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7번 천하황후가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마마퀸과 격차는 반마신차.
2마신에서 안쪽 3위권에 1번 청룡 8부 바깥쪽 2번 우콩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5위권 4번 서부도가 바깥쪽 외곽으로 안쪽에서는 3번 남천왕이 중위권에 자리해 나갑니다. 선두 7번 천하황후 1마신차 바깥쪽 10번 마마퀸이 단독 2위권 3위권과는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7번 10번 1번 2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인 7번 천하황후 3세 한말 10마인 7번 천하황후와 바깥쪽 10번 마마퀸과 격차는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2위권의 바깥쪽 10번 마마퀸 다시 한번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1번 청룡 8부 4위권의 4번 서부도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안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바깥쪽 4번 서부도 안쪽 7번 천황후가 굳히게 나섭니다. 2위권에 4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안쪽 1번 청룡 8부와 바깥쪽 4번 서부도가 근소하게 2위권 싸움 1번 4번 두 마리 경합 선두는 7번 천하왕후 7번 1번 4번 7번 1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초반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 있는 흐름으로 지켜나갔습니다. 3세 암말 7번 천하황후가 압도적인 승을 기록했고 2위권 싸움에서는 안쪽 1번 청룡 8부 그리고 4번 서부두가 맞서면서 두 마리가 2위권 경합을 펼쳐나갔습니다. 선두권과는 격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7번, 1번, 4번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제주 3경주 900m 출발했습니다. 안쪽 1번 금쪽이, 바깥쪽으로는 7번 동안질주, 외곽 쪽에서 10번, 그 안쪽으로는 6번, 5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이 잡고 있습니다. 7번 동안질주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 바깥쪽으로 5번 마마골드, 6번 누마루 따라붙고 있습니다. 7번, 5번, 6번 세 마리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 4번 성공여제가 4위까지, 안쪽으로 1번 금쪽이, 바깥쪽에서는 8번 강한용맹, 10번 푸른장군이 가세하면서 4, 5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선두 7번 동안질주와 5번 마마골드, 바깥쪽에는 6번 누마루까지 계속해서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서서히 4코너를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7번 동안질주, 6번 누마루, 5번 마마골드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뒤쪽에서는 4번 성공여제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1번 금쪽이가 가세합니다. 6번이 조금 밀리면서 7번 동안질주가 선두를 이끕니다. 5번 마마골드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7번, 5번 두 마리 싸움에 외곽 쪽으로 8번 강한용맹, 6번, 4번, 2번, 3번, 1번까지 바깥쪽 치고나는 4번 성공여제와 8번 강한용맹의 역주가 빼고 외곽 쪽으로는 9번 소황산, 10번 푸른장군 따라붙습니다. 8번 강한용맹과 9번 소황산의 역주가 붙으면서 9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10번 푸른장군이 외곽 쪽 치고납니다. 8번, 10번은 2위 싸움, 9번, 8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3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선두싸움이 아주 치열했던 경주, 9번 소왕산의 결승선 앞에서 역주 아주 돋보이면서 앞섰고 8번 강한 용맹이 막판에 2위까지, 그리고 10번 푸른 장군의 역주도 돋보이면서 안쪽 8번과 2위 싸움을 펼쳤던 경주였습니다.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1000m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천지태왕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 1번 금천대박, 4번 일품가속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4번은 2위 3 외곽쪽으로 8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천지태왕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금천대박과 4번 일품가속, 바깥쪽에 있는 8번 1급 질주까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 7번 파워포인트가 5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천지태왕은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제 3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 1번, 4번, 8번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5번 새벽울림과 7번 파워포인트, 안쪽으로는 6번 성공승리, 외곽쪽으로 10번 수호초도 가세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9번, 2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천지태왕 계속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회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뒤쪽에 있는 마필들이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선두 싸움이 치열합니다. 안쪽 3번 천지태왕은 여전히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일품가속과 8번 1급 질주가 바깥쪽, 그리고 1번 금천대박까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1번 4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 있는 3번 천지태왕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3번, 1번, 4번 세 마리의 접전, 1번 금촌대박, 4번 일품가속의 막판 역주 돋보이고 안쪽에 있는 3번 천지태왕도 만만치 않습니다. 4번이 조금 밀리면서 1번 금촌대박과 3번 천지태왕 두 마리 싸움입니다. 그 뒤쪽에서 4번, 5번, 6번은 3, 4, 2, 3, 1번 금촌대박의 바깥쪽 역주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3번 2로 밀렸고 4번, 5번 두 마리의 막판 3, 4, 2, 3, 5번이 3위까지 1번, 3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4경주였습니다. 1번 금촌대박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를 이끌었던 3번 천지태왕은 2위로 밀렸던 레이스였습니다. 막판에 5번 새벽울림, 4번 일품가속 두 마리 3, 4, 2, 3이 치열했던 경주, 바깥쪽에 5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3위까지.
2번 덤장파워. 10마리 말 모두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7번 용트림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외곽으로 9번 성산항우, 안쪽에서는 2번 천하재패, 중위권 6번 달의 여신과 바깥쪽 8번 덤장파워, 하위권에 5번, 3번, 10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9번 성산황후가 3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안쪽 2위권에서는 3세 거세마인 7번 용트림이 단독 2위권, 3위는 바깥쪽 6번 달의 여신, 안쪽에서 2번 천하재패와는 반마신차 벌어졌고 중위권 외곽으로 8번 덤장파워가 안쪽에서 1번, 4번 두 마리 말을 계속해서 압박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두 9번 문현직의 성산황후 4마신차 먼저 앞서면서 3코너 곡선을 벗어났습니다. 안쪽 2위권 7번 용트림, 바깥쪽 6번 달의 여신과 안쪽에서는 4연승 도전마인 2번 천하재패가 역시 선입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9번, 7번, 2번, 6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9번 성산황후와 2위권 7번 용트림, 바깥쪽 2번 천하재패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7번, 2번 두 발의 2위권 접전, 선두는 9번 성산황후가 굳히게 나서면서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천하재패, 이번 경주 관심마 3세 거세마인 2번 천하재패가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9번 성산황후를 위협하는 바깥쪽 2번 천하재패가 종반 역전승, 임조기세 2번 천하재패 다시 한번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 안쪽 9번 성산황후, 3위권에 6번 달의 여신, 2번, 9번, 6번, 2번, 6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제주마 4등급 말들의 승부 1000m 제주의 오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계속된 연승 도전에 나섰던 2번 천하재패 가볍게 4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안쪽 9번 성산황후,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혀나갔던 6번 달의 여신이 종반 3위로 부상하면서 마리말 모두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경주의 1110m 제주마 4등급 말들의 승부, 제주마 금요경마 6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4번 새로운 태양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10번 명경지수가 차분하게 외곽으로 안쪽에서 9번 서부전사, 바로 뒤편 8번 황해장사가 선위권에 4번, 9번, 10번, 8번 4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중위권과는 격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중위권을 따라붙는 2번 동신만리와 그 뒤편 1번 얼룩법에 차분하게 5번 대별왕이 중외곽으로 맞서 있고 하위권에 6번, 3번, 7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4번 새로운 태양 6세마필 타조 김한남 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을 맞춥니다. 1마신차 먼저 앞선 안쪽 4번 새로운 태양과 바깥쪽 2위권 9번 서부전사, 그 안쪽에서는 8번 황해장사가 안쪽을 공략해 들어옵니다. 4번, 8번, 9번 그들을 외곽으로 10번 명경지수가 근소하게 4위권 추격전에 나섰고 인코스에서 2번 동신만리가 계속해서 안쪽 코스를 공략해 들어옵니다. 선두 4번 새로운 태양 1마신차 먼저 앞섭니다. 4번, 9번, 10번, 8번, 2번 순으로 4콘 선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4번 새로운 태양과 2위권 싸움 8번 황해장사 외곽으로 9번, 10번 두 마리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안쪽 4번 새로운 태양 근소하게 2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2위권 안쪽에서는 8번 황해장사와 3위는 2번 동신만리가 바깥쪽에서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 2위권을 노려나오는 바깥쪽 2번 동신만리 이번 경주 관심마, 안쪽 4번 새로운 태양과는 4마신차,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2번 동신만리 단독 2위권, 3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5번 대별왕과 바깥쪽으로 6번 원더거리 순식간에 3위권까지 4번, 2번, 6번, 4번, 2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4번 새로운 태양 2위권을 큰 격차로 따돌렸습니다. 이번 경주 타조 기승으로 김한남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춰봤던 4번 새로운 태양 중반까지 안쪽에서 여유 있는 흐름을 보여줬고 2위권에서는 박성광 기수의 2번 동신만리 격차 조금 벌어지면서 외곽으로 6번 원더걸이 3위로 도약해 나왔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36초 7의 기록. 1110m 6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경주 1110m 곧 출발합니다. 경저리 1110m 제주 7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5번 미래명장, 바깥쪽으로는 7번, 8번, 그리고 외곽쪽으로 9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드림볼트와 안쪽 8번 탐나의 힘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8번 탐나힘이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 5번 미래명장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 9번 드림볼트와 바깥쪽으로는 7번 탐나불패, 안쪽으로는 1번 절대자가 가세합니다. 선두는 8번 탐나힘이 잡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로 선두 앞서고 있는 8번입니다. 그 뒤쪽 5번 미래명장이 2위까지, 9번 드림볼트는 3위로, 8번, 5번, 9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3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고 있는 8번 탐나힘입니다. 그 뒤쪽 5번 미래명장과 9번 드림볼트가 이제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1번 절대자, 4번 동백미, 바깥쪽으로는 7번 탐나불패까지 4, 5위권 유지하고 있고 3번, 2번, 10번, 3번이 후미 쪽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8번 탐나힘 계속해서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드림볼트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바깥쪽 9번과 5번 미래명장 치고 나면서 5번, 9번이 안쪽에 있는 8번 탐나힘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5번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에 있는 9번 드림볼트가 안쪽 8번과 선두 싸움, 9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8번 탐나힘은 2위로 밀립니다. 선두는 9번 드림볼트가 잡고 있고 8번 탐나힘이 2위까지, 외곽쪽으로 6번 미래세상, 6번 미래세상 역주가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5번, 10번은 3, 4, 2, 3을 펼칩니다. 선두는 9번 드림볼트, 6번 미래세상 2위까지, 그리고 한복판에 5번과 10번, 8번은 3, 4, 2, 3을 펼칩니다. 9번, 6번 먼저 앞섰고 5번 미래명장, 8번 탐나힘, 10번 범나비까지 막판에 2위 접전이 아주 치열했던 레이스였습니다. 결국 9번 여유있게 앞섰고 막판 따라붙었던 6번이 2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 3, 4, 2, 3이 치열했던 레이스였습니다. 5번, 8번, 10번 세 마리의 근수 이렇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제주경마 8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명성질주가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그 뒤쪽에서는 8번 웅진신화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9번 태왕건, 10번 거서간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7번, 8번, 9번, 10번 바깥쪽에 있는 마필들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 10번 거서간이 이제 안쪽에 있는 7번 명성질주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8번 웅진신화와 9번 태왕건은 3, 4, 2, 3, 4번 광해청명이 그 뒤쪽에서 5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7번과 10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신 이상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 9번, 8번, 3, 4, 2, 3, 4번 여전히 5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 2번 백두산과 바깥쪽 5번 청정 시대가 6, 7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7번, 10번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여전히 2마신, 3마신가량 뒤쪽에서는 8번, 9번이 3, 4, 2, 3, 7번과 10번의 선두싸움, 8번과 9번의 3, 4, 2, 3은 중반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이제 뒤쪽에 있는 마필들이 조금씩 조금씩 거리 좁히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7번 명성질주가 잡으면서 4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10번 거서간, 9번 태양건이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8번 웅진샤, 4번 광해청명 거리 좁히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2번 백두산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2번 백두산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따라붙기 시작하는 바깥쪽 2번 백두산이 안쪽에는 7번 명성질주와 선두싸움을 펼칩니다. 2번 백두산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선두는 2번 백두산이 잡고 있고 7번 명성질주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8번, 6번, 4번 세 마리의 막판 3, 4, 2 싸움이 치열합니다. 2번 백두산 단독 선두, 7번 명성질주 2위까지 외곽 쪽 1번의 역주가 붙으면서 1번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2번, 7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8경주였습니다. 거리차가 좀 벌어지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마지막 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2번 백두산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단독 선두로 앞섰고 7번 명성질주가 선두를 이끌었습니다만 2위로 밀렸고 1번 판치의 막판 외곽 쪽 역주가 아주 돋보이면서 1번이 3위까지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 그러나 2번, 7번, 1번 각각 거리차가 좀 벌어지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레이스였습니다. 4번 광해청명과 6번 찬수왕이 막판에 3, 4, 2 싸움을 펼치는 듯 보였습니다만 1번 판치.